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저는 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친구 리미카님의 그 스톤 한번 소개할 건데요. 저 지금 리미카님의 집인데 지금 소개 찍고 싶은데 찍을 게 없어가지고 그냥 스톤하고 토핑하고 소개. 일단 요거는 또 스톤인데 이게 뭐냐 이거.
스타프틴 세트의 린네 헤어입니다.
아, 네. 제 친구가 살짝 말해줄 거예요. 이거는 네, 신비.
신비 머리. 레어는 다 뒤에 있습니다.
근데 아까 똑같아요.
이것도 중복입니다.
이렇게 세 개 똑같아요. 소개 안 할게요.
아, 이거는 그 메이크업. 이거는 상이고요.
네, 상의.
이렇게 세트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뭐냐 이거.
이건 제가 오리지널 스톤. 이거는 아라미의 무대복입니다.
네, 무대. 제 친구가 참 잘 안 해요.
이거는 아까 그 스타프틴 세트의 린네 신발입니다. 코스모스 소미의 의상이기도 하죠.
이건 꿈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건 메이의 무대 그 연습복 신발이고요.
네.
오드스톤입니다. 네, 제가 그리고 또 이거 좀 교환하실 분은 찾는데 이거 제가 린네 세븐스랑 그 또 무슨 세븐스지? 온유 세븐스랑 교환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구름 소녀님을 통해서 좀 교환을 해주심 댓글을 달아주시면 구름 소녀님이 저한테 아, 안 되구나. 네, 죄송합니다. <laughs> 뭐해!
<laughs> 네, 이렇게 있고요. 진짜 예쁘네요.
헤어가 예쁘죠. 저도 안 먹었어.
요거는 청바지, 반바지.
네, 이거는 레어 스톤인데 이 게임계에서 절대로 안 나오는 스톤입니다.
근데 어떻게 구했어요?
샀어요.
참 구하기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구하기 힘듭니다.
네, 그럼 이거는
만든 거.
만든 거네요. 근데 난 뭔가 안 맞는 것 같이 깨끗해요.
<laughs>
아, 네, 좀 주셔야 돼. 좀 살짝 세상이 좀 요거는 아직 안 만든 스톤이에요.
안 만들었어. 없어, 없어, 없어!
그리고 요거는 진짜 예뻐.
에스닉 메이크업입니다.
네.
What the fuck?
괜찮아? 요거는 뭐냐면 신발. 누군가의 신발입니다.
비니의 신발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중복이고요. 목걸이. 이게 둘이 세트인데 이거 세트. 이 실친이 좋아해준.
네, 둘 다 러블리고요. 하나는 원피스, 하나는 메이크업.
진짜 예쁘네요.
<laughs> 우와!
요거는 오케이, 차이.
우와! <laughs> 대박!
<laughs> 요거는요, 뭐냐면요. 야, 봐봐, 이거 뭐야?
네?
이거 뭐야?
아까 그 메이크업이랑 세트.
아까 그 메이크업이랑 세트라네요. 잘 몰라가지고 욕하지 말아주세요. 요거는
메이드 복장입니다.
네,
서프라이즈고요. 요즘엔 아예 안 나오는 스톤이라서 이거 교환하실 분이.
요거는 이것도 만든 것 같네요. 무슨 청바지?
네, 맞아요.
누군가의 청바지. <laughs> 네.
린네. 이건 온유의 치마예요. 평상시고요.
요거는
비타민 파워 의상입니다.
아, 자꾸 초점이 안 맞네. 요거는
플라워 목걸이입니다. 캐논의.
플라워 목걸이 캐논의 플라워 목걸이입니다. 요거는
멋스러운 feminine 자켓입니다.
<laughs>
네. 이거. 이렇게 두 개는 이건 린네의 세븐스의 평상시 신발이고요.
세트.
이건 아라미의 평상시 치마입니다. 그냥 놔둬. 아, 네, 그냥 놔두시오! 그냥 놔두시면 안 될까요? 뒤에 있잖아요.
네, 그리고 요거는 네, 신비의 상의입니다.
네. 신비. 상의. 네, 이런, <laughs> 근데, 네. 뭐 하세요?
그냥 보여줄게요. 요거는 진짜 예쁜 건데 나루의 헤어.
나루의 러블리 해요.
요거는 제가 이름만 알면 다 말할 수 있을 텐데 이름이 몰라가지고.
그거는, 그 뭐지? 아까 feminine 그 의상이고요. 이거는 그 레어들. 네, 이름을 정확히는 모르고요. 네, 떨어지게 놔두세요.
네, 그리고 요거는
낙서주의입니다.
하여튼 이거 상이에요.
이거는 세븐스 코디.
세븐스코.
되게 구하기 힘든 건데 겨우 구했어요. 아, 진짜 제가 마지막 판에 그 순간 제가 깜짝 놀랐대.
네, 얘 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샌들. 누군가의 샌들? <laughs> 이거 뭐지? 아까 소개했어?
어.
응, 그래?
네, 이상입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두 개.
네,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거 소개했나요?
네. 다, 여기 안 소개했습니다.
네, 그래.
이건 중복이고요. 이건 러블리.
이거 했어, 러블리.
이건 러블리 그 엄청 오드 스톤인데 이게 나왔어요.
기분 좋겠네.
그리고 이거는
네. 오, 진짜 예쁘네요. 네, 스톤이.
이거는
와.
어스 매직 스톤이 나왔습니다. 네, 두 개고요. 각각 다른 스톤이라네요. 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네, 뭐하세요? 봐보세요. 아, 야, 야, 뭐해, 뭐해, 씨. 쉣, 죄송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루리카의 블로그, 그리고
그리고 많은 시청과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루미카의 거기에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